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생활이랑 정말 가까운 기업이죠. 아마존. 여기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전망을 함께 좀 파헤쳐 볼까 합니다. 2030년까지 기업 가치가 무려 5조 달러. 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인데요. 여기에 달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왔어요. 현재 가치가 한 2조 5천억 달러 정도니까 불과 5년 좀 넘어서 두 배로 뛴다는 얘기죠. 사실 뭐 10년 전에 아마존에 한 1만 달러 정도 투자했다면 지금 8만 6천 달러가 넘었다. 이런 계산도 있더라고요. 물론 과거 수익률이 미래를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요. 근데 이런 엄청난 성장이 앞으로도 가능할까요? 특히 이렇게 큰 기업이 5년 안에 가치를 두 배로 늘린다? 이건 좀 상식적으로 쉽게 와닿진 않는데요. 오늘 저희는 이 5조 달러라는 숫자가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나온 건지, 또 아마존의 어떤 부분이 이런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 거라고 보는지 그 핵심 동력을 아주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온라인 쇼핑 회사가 아닌 아마존의 또 다른 얼굴을 좀 발견하게 되실지도 몰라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5조 달러라. 저도 처음엔 좀 갸우뚱했어요. 우리가 뭐 매일같이 쓰는 그 편리한 온라인 쇼핑 플랫폼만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될 것 같은 규모잖아요. 그쵸? 이 예측 뒤에는 뭔가 특별한 성장 스토리가 숨어 있는 거겠죠?
네, 바로 그 지점이 이번 분석의 진짜 출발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존 하면 그냥 택배 상자, 그러니까 전자상거래 사업을 떠올리시잖아요. 그게 매출면에서는 여전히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맞아요. 근데요, 이 5조 달러 전망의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 웹 서비스, AWS하고요, 광고 서비스. 이 두 가지 사업이에요. 놀랍게도 아마존의 이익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은 바로 이 눈에 잘 안 보이는 사업들이고, 다행히도 이 두 가지가 현재 아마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쓰는 돈 말고요. 정작 돈을 버는 핵심 엔진은 그 보이지 않는 클라우드 서비스랑 웹사이트 속 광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AWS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들한테 서버나 뭐 저장 공간 같은 IT 자원을 빌려주는 서비스잖아요. 이게 왜 그렇게 폭발적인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건가요? 뭐 요즘 워낙 많이 듣는 말이긴 한데 구체적인 이유가 궁금해요.
네, AWS가 이렇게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는 데는 크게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좀 큰 트렌드인데요. 예전에는 기업들이 직접 비싼 서버 장비 사서 데이터 센터 만들고 관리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만큼만 빌려 쓰는 이 클라우드 방식이 훨씬 유연하고 효율적이다, 이런 인식이 확산되고 있죠. 뭐 초기 투자 비용 부담도 적고 갑자기 사용량이 확 늘거나 줄어도 쉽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흐름은 제 생각엔 앞으로 한 10년 이상은 계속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요즘 기술 분야에서 제일 뜨거운 키워드죠. 바로 인공지능, AI의 부상입니다. 챗GPT 같은 AI 모델 개발하고 운영하려면요, 진짜 어마어마한 양의 컴퓨팅 파워가 필요해요. 뭐 비유하자면 AI 모델 하나 제대로 훈련시키는 데 드는 연산 능력이 어떨 때는 작은 도시 하나가 하루 동안 쓰는 전력량에 맞먹을 정도거든요.
와, 도시 하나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업이 이런 막대한 자원을 자체적으로 그것도 24시간 내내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AWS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필요할 때 컴퓨팅 파워를 빌려 쓰는 게 아주 합리적인 선택이 되고 있는 겁니다. AI 개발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AWS 같은 인프라 제공자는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고요.
와, AI 모델 훈련에 도시 하나만큼의 전력이 필요할 수도 있다니. 그건 정말 상상 이상인데요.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 자체 서버실 운영 부담 덜고 AI 개발자들은 필요할 때마다 아마존 같은 데서 강력한 컴퓨터를 빌려 쓰는 셈이군요. 훨씬 효율적이겠어요. 근데 한편에서는 AWS 성장률이 예전만큼 막 폭발적이진 않다, 이런 이야기도 좀 들리던데 경쟁이 치열해져서 그런 건 아닐까요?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나 구글 클라우드 같은 경쟁자들이 정말 빠르게 추격하면서 경쟁이 심화된 건 사실입니다. 그건 맞아요. 그래서 AWS의 성장력 자체는 과거 최고점보다는 좀 둔화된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 전체의 크기입니다. 전 세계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 자체가 정말 어마어마한 속도로 커지고 있거든요. 한 조사를 보니까 2024년에 약 7,520억 달러 규모인 이 시장이 2030년에는 2조 3,900억 달러까지 성장할 걸로 예상이 돼요.
2조 3,900억 달러요?
네, 연평균 성장률 CAGR이 무려 20%에 달하는 거죠. 현재 AWS의 분기 성장률이 한 17% 수준인데 시장 전체가 이렇게 빠르게 커지고 있기 때문에 선도주자인 AWS가 현재의 성장세를 유지하는 것은 충분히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AI라는 강력한 수요까지 더해지면서요.
아, 시장 자체가 워낙 빠르게 크고 있어서 뭐 경쟁이 심화되어도 성장 여력은 충분하다, 이런 분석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AWS가 한 축이라면 다른 강력한 성장 동력은 광고 서비스라고 하셨죠. 솔직히 이건 좀 의외였어요. 광고하면 보통 구글이나 페이스북, 그러니까 메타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아마존 광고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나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고요. 근데 최근 몇 년간 아마존 광고는 조용하지만 정말 무섭게 성장해 왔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왜 아마존 웹사이트나 앱에 들어갈까요?
물건 사려고 들어가죠.
그렇죠. 대부분 무언가를 사겠다는 명확한 구매 의도를 가지고 접속합니다. 단순히 뭐 정보 검색하거나 친구들 소식 보려는 게 아니죠. 상품 판매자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요. 구매 직전에 잠재 고객한테 자기 상품을 바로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네요.
네, 구매 전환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아주 효과적인 타겟 광고가 가능한 환경인 셈입니다. 실제로 이 광고 서비스 부문은 현재 아마존 내에서 23%라는 AWS보다도 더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23% 성장률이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AWS보다 빠르다니 놀랍네요. 제가 밤늦게 아마존에서 뭐 이것저것 찾아볼 때 화면 상단이나 중간에 뜨는 그 스폰서 상품 뭐 이런 것들. 이게 다 이런 광고인 거군요. 이게 그렇게 큰 사업이 되고 있었다니? 그럼 수익성도 당연히 상당히 높다고 봐야겠네요.
아마존이 광고 부문의 구체적인 영업이익률을 공개하지는 않아요. 근데 광고가 핵심 사업인 메타 같은 기업들이 보통 30%에서 40% 범위에 아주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는 걸 생각해보면 아마존 광고 서비스 역시 수익성이 매우 높을 거다, 이렇게 추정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가장 빠르게 성장하면서 동시에 수익성도 높으니까 아마존 전체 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빠르게 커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해보면 아마존의 5조 달러 가는 길은 결국 성장률과 수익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AWS와 광고 서비스, 이 둘이 쌍끌이로 이끌어간다는 시나리오네요. 그럼 이 두 엔진의 힘을 바탕으로 어떻게 5조 달러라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는 건지 그 계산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매출이 얼마나 느느냐가 아니라 영업이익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AWS와 광고는 아마존의 다른 사업들, 예를 들어 뭐 전자상거래 소매업보다 훨씬 이익률이 높아요. 따라서 이 두 고수익 사업부가 계속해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다면 아마존 전체 영업이익은 전체 매출 증가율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 몇 년간 이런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고요. 이번 5조 달러 전망에서는 이런 추세를 바탕으로 아마존의 연간 영업이익이 2030년까지 연평균 20%씩 꾸준히 성장할 것이다. 그래서 약 2,100억 달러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가정하고 있어요.
연평균 20% 성장해서 2,100억 달러.
네. 자, 그럼 2030년에 2,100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버는 회사의 적정 가치는 얼마일까? 이걸 평가하는 방법 중 하나가 영업이익 대비 기업 가치 배수, EV Operating Income Multiple을 보는 건데요. 현재 아마존 주식은 벌어들이는 영업이익의 약 32배 정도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32배요?
네. 그런데 이 전망에서는 2030년의 가치평가 배수를 현재보다 낮은 25배로 다소 보수적으로 가정합니다.
오히려 낮추는군요.
네. 뭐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치가 지금보다는 조금 낮아질 수도 있다는 점을 반영한 거죠.
이렇게 연평균 이익 성장률 전망치의 하단, 그러니까 20% 성장, 그리고 현재보다 낮은 가치 평가 배수인 25배. 어떻게 보면 약간은 보수적인 이 두 가지 가정을 적용해도요. 2030년 아마존의 기업 가치는 약 5조 3천억 달러, 그러니까 2,100억 달러 곱하기 25배 해서 그 정도에 이르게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성장률 예상치도 뭐 아주 공격적으로 잡은 게 아니고 미래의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배수도 현재보다 오히려 좀 낮춰 잡았는데도 그런데도 5조 달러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는 거군요. 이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단순히 뭐 장밋빛 전망만 늘어놓는 게 아니라 나름의 좀 보수적인 가정을 깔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강력한 동력들을 고려했을 때 이 5조 달러 목표 달성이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는 편인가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뭐랄까 아마존이라는 그 기업의 정체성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를 보여준다는 점인 것 같아요. 더 이상 아마존을 단순히 그냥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이다 이렇게만 봐서는 전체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오히려 인터넷과 AI 시대를 지탱하는 핵심 클라우드 인프라 제공자이자 동시에 가장 효과적인 디지털 광고 플랫폼 중 하나로 진화하고 있다. 이 점이 핵심이죠. 그리고 앞서 살펴봤듯이 클라우드 컴퓨팅, 디지털 전환, AI 수요 폭증, 그리고 타겟 광고, 전자상거래랑 연계된 구매 의도, 이 양쪽 모두 매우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거시적인 흐름이 2030년까지 뭐 크게 꺾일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성장 추세가 유지되고 뭐 예상치 못한 거대한 외부 충격이나 규제 환경 변화 같은 변수만 없다면 수학적으로는 충분히 도달 가능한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이야기를 쭉 듣고 보니까 아마존을 보는 시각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아마존은 단순히 우리 집 문 앞에 놓이는 그 택배 상자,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거네요. 우리가 매일 쓰는 수많은 인터넷 서비스나 또 미래를 바꿀지도 모르는 AI 기술의 상당 부분을 뒤에서 지탱하는 거대한 인프라자, 동시에 엄청난 속도로 커가는 고수익 광고판이기도 하다는 거죠. 기술 발전의 이면에는 이런 거대한 비즈니스 모델이 숨어 있다는 게 새삼 느껴집니다.
정확해요. 핵심은 아마존의 미래 이익이 어디서 올 것인가, 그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단순히 전자상거래 매출 규모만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그림을 그려야 하는 거죠. AWS와 광고 서비스의 이익 기여도가 계속 커지면서 회사 전체의 수익 구조, 그리고 성장 스토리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 이걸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좀 명확해 보이네요. AWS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의 그 치열한 클라우드 경쟁 속에서도 선두 자리를 잘 지키면서 AI라는 거대한 파도를 계속 잘 탈 수 있을지, 그리고 광고 사업이 지금과 같은 강력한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변수는 시장 참여자들이 이러한 아마존의 변화된 성장 스토리를 얼마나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받아들이느냐겠죠. 즉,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 기업 가치 평가 배수가 실제로 어떻게 형성될 것인지 이것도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아무리 이익을 많이 내도 시장에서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으면 주가 상승은 좀 제한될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이야기를 통해 확실히 아마존이라는 기업을 훨씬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단순히 물건 파는 회사를 넘어서 디지털 경제의 핵심 인프라, 그리고 광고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해요. 만약 아마존이 미래의 이익 창출을 위해서 오늘 저희가 분석한 것처럼 AWS와 광고 사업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된다면 2030년의 아마존과 그 플랫폼 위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전자상거래 고객들, 그리고 제3자 판매자들 사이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지금과는 또 다른 힘의 균형이나 뭐 갈등 관계 같은 게 만들어지지는 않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